네, 움직여지지가 않네요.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메인 메뉴로 나가서 다시. 버그가 아직 게임이 개발 단계라 버그가 좀 있어요. 네, 다시 가보죠. 어, 이걸 거예요. 네, 처음 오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예. 서브 나우타카라는 예, 서바이벌 생존 게임 하고 있고요. 아, 이 게임은 하면서 뭐야 계속 빠져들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정확하게 언제 발매될지는 모르는데 그냥 게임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게임이 발, 발, 개발되고 있다 보니까 세이브 노가다를 예, 하셔야 될 겁니다. 아, 스쿠터라도 얻었으면은 멀리까지 한번 나가볼 텐데. 음, 섬에서 다목적 룸을 스캔을 하-, 해야 되고요. 그렇군. 아, 시모스는 그럼 언제 뽑는 거지 도대체? 일단은 탐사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탐사만이 살 길이다.
뭐야, 아직도 안 움직이네? 뭐지? 이거 완전 버그인가 본데요? 아예 안 움직여지는데? 뭐지? 아, 이제 됐다. 아, 이제 움직여지네요. 이제 움직여진다. 아, 깜짝 놀랐네. 됐다, 됐다. 이제 됐어요. 고쳤습니다.
Welcome aboard, Captain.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살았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는 영원하리. 자, 여기 보시면 이 아쿠아리움을 이제 즐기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파밍을 본격적으로 한번 가봐야 될 텐데, 자, 이, 이거를 중, 가운데 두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는 방법이 얘를 가운데 두고 이제 삥 둘러서 파밍 기지를 한번 한 이백 미터 내에 확인을 탐사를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아무것도 없죠, 인벤토리에. 일단 구급용기 하나 챙겨가서, 자, 일단 해양발전기지는 저기 있고요. 이쪽으로 가봅시다. 제가 이쪽에 뭔가 있, 있을 것 같거든요. 이쪽 방면으로. 예, 이쪽 방면은 한 번도 지금 탐사를 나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가소배돔. 아우 씨. 어우, 저 돼지 저거 몸으로 밀어버리네요, 저를. 자, 저리 가, 저리 가란 말이야, 저 돼지야. 아우 씨, 더럽게 닮아붙네 씨. 네, 석영. 어, 따개비다. 하나가 나오면, 예, 여러 개가 나오기 마련이죠. 자, 스캔. 따개비다. 칼 부서졌네요. 자, 칼은 부서졌지만, 예, 시즈모를 한번 찾으러. 언젠간 나오겠죠? 예.
자, 불의 물고기 가서 잡아야 됩니다. 예, 어우, 눈깔이 예술이네요. 예. 따개비도 캐고요.
Thirty seconds.
어, 삼십 초. 좋구요. 바로 밑에 따개비가 있었군요. 광석 나왔고. 예, 자, 저희 팀 베이스가 한 이백 미터, 예, 왔죠? 예, 딱 이백 미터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예. 잠깐만, 이거 스캔 한번 해볼게요. 아, 예, 아니네요. 가끔 이런 고철들이, 어, 잠깐, 뭐야. 찾았다. 오, 건설 장비 파편 나왔네요. 좋구용. 와우, 저런 데 숨어 있네요. 역시 이백 미터 밖은 좀 나와야. 아, 눈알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게임 종특상, 예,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오케이, 따개비. 나한테 스캔 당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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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씨. 아, 칼이 없어서 그래. 너 칼 있으면 넌 죽었다. 넌 칼 있었으면 나한테 죽었어. 자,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베이스가 어디 있는지 확인, 저기 있죠? 예, 이백 미터, 이백삼십 미터까지 나왔는데, 어, 피통, 피통. 구급상자 먹으시고, 자, 또 한번 뒤지러 갑니다. 어, 저기 있다. 건설 장비 아니야, 이거? 아이, 고철, 씨. 아이씨. 고철은 더럽게 많네요. 예. 따개비 먹어주시고요. 동광석, 그렇지. 원 없이 나오네, 이 판은 동광석. 아까 판은 동광석 엄청 안 나와서 고생했거든요.
어, 기지가 안 보인다. 아, 저기 있다. 너무 많이 나왔네.
Emergency. Seismic readings suggest a quantum detonation has occurred in the Aurora's drive core.
어우,
The central dark matter reactor will reach a supercritical state in T minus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폭발하려는 건가? 폭발 한번 지켜봅시다. 와, 야, 일단 들어갑시다. 파동이 어마어마하네요. 아, 고철이 너무 많은데요? 따개비, 티타늄. 주위를 잘 살펴봅시다. 어, 저기 있다. 어, 배터리 충전기 게이드. 오케이. 파편이 하나 더 있겠죠? 어딘가에? 알은 필요 없어요. 지금 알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따개비, 납. 은근 뭐가 많아요 지금. 어, 불의 물고기, 석영. 어, 이거 건설 장비인가 이거? 아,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슬슬 가까워지고 있죠. 이제 불의 물고기. 짜짜짜짜짜짜짜. 어, 삼십 초, 삼십 초. 올라가! 일단 저녁이 오면 또 무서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해양장비. 불의 물고기다. 메갈로돈이 저기 있네. 나는 저 인벤토리에 빈 공간이 없다. 아, 일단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물도 없고 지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요. 여기다 발전소 하나 더 지어야겠네. 저쪽에 있겠네요, 건설 장비는. 자, 짜짜짜, 먹을 거 하나 가져가자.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아, 뭐야, 왜 끊겨? 밤이 되면 끊기네.
Caution, mild dehydration detected. Fluid intake recommended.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을게. 그럴 줄 알고 내가 불의 물고기만 엄청 사왔지. 목은 마르지 않을 거야. 또 있어? 소금 쳐먹자, 얘는. 자, 하나 소금 쳐 먹고, 물 마시고, 뭐, 물 마시고, 물 마시고, 물 마시고.
Vital signs stabilizing.
고철, 석영. 오케이. 자, 티탄은 많죠. 유리도 많고. 집도 지어도 되겠는데? 어, 밤이야 이젠. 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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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만들어야 돼. 아, 실리콘. 해양발전기지까지 가야 돼요. 여기다 해치 하나 더 만들자.
Welcome aboard, Captain.
실리콘. 나이프는 한 두 개 만들어서 가죠. 실리콘 하나 더.
네. 네, 갑니다. 바로 먹을 수 있나? 어, 바로 먹을 수 있네. 일단 단백질은 바로바로 먹어주시고, 자, 해저 탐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메갈로돈 한번 때려줍시다. 어우, 꺼져 꺼져 꺼져. 어우, 저 똥쟁이 저거. 자, 일단 스캐너. 밤에는 잘 안 보여요. 왠지 여기 안에 뭔가 있을 것 같다. 어, 껴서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야, 나가야 돼. 다시 돌아오겠어. 여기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오, 따개비. 오케이. 오, 야야야. 와, 죽었다. 안 돼! 뭐야. 어디서부터지? 아, 돌겠네. 잠깐만, 칼은 있는데. 뭐지?
어. 건설 장비. 아, 다시 찾아야 되네. 아, 이런 씨. 젠장할. 다시 가야 돼. 나 저쪽에다가 아예 그냥 집 차릴게요. 저기서 탐사를 해야지. 이게 한번 죽으니까 진짜 와, 바로 죽어버리네. 그 자폭 애들한테. 어, 이 동굴 뭐야? 엄청난데 파밍이? 와, 나 좋아하는 동광석만 잔뜩 있네요. 와, 뭐야, 이거 막 계속 생기네. 따개비가? 깨도 깨도? 아까 죽은 거 만회하려고 그러나? 버그 동굴이다. 진짜 버그 동굴인가 본데. 따개비가 깨도 깨도 또 나오네. 와, 따개비 캐다가 죽겠네요. 와, 여기다 집 차려야겠다. 어우씨. 네, 저 여기다 집 짓겠습니다. 어, 이건 따개비 동굴이네. <laughs> 어, 이거 파밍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어, 깨도 깨도 계속 나오네요. 와우. 들어가면 또 있으려나? 어, 뭐야. 아, 화면이 바뀌어. 그리고 또 생겨. 이거 버그인 듯? <laughs> 여러분? <laughs>